오늘의 사연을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요즘 꽃이 피고 지고 하는 것을 보면 제 인생도 져가고 있는 나이가 아닌가, 다시 피고 있는 나이인가 헷갈리네요. 이제는 100세 시대라 나이 60이면 많지도 않다고 하지만 거울을 보면 많이 세월이 지났구나 싶네요. 벌써 장성한 아들이 장가도 가고 열심히 가르쳐서 유학 보냈던 딸도 돌아와서 요즘 가장 마음이 풍족한 시기를 보내고 있어요. 아빠 없이 자랐지만 아이들이 모나지 않게 그리고 번듯하게 자라준 게 저의 가장 큰 자랑입니다. 아들이 어렸을 때부터 장가가도 엄마랑 살거라고 입버릇처럼 말했는데 다행히 딸이 들어와줘서 그럴 일도 없네요. 며느리도 참 착한 아이고 둘이서 말하지 않아도 저를 그렇게 들여다봐주러 옵니다. 아들이 결혼하고 나가면서 딸아이와 살게 되었을 때 오래된 아파트를 떠나서 제법 신축급에 들어가는 아파트로 이사를 갔어요. 그전에는 시끄러운 도심에서 살다 보니 편하기는 해도 정신이 없어서 조금 여유롭게 지내고 싶어 교회 쪽으로 눈을 돌렸네요. 아무래도 동네가 도시 쪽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젊은 신혼부부나 아이들 가진 집보다는 나이 든 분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제 나이대의 분들도 많고 아파트 안에 센터도 잘 되어 있고 근처에 복지센터도 멀지 않고요. 새로운 곳에서 딸아이와 함께 살아갈 생각에 부풀어 근 20년 동안 살아왔던 아파트를 두고 이사를 결심했습니다. 깨끗하고 좋은 아파트에 들어오니 세상이 많이 바뀌었구나 싶을 만큼 정말 잘 되어 있더군요. 애들 아빠에게서 도망치듯이 이혼을 하고 작은 아파트에 자리를 잡고 살 때에 우리 집이 생겼다는 느낌을 처음 받았었죠. 제 두 번째 집인데도 뭔가 여기에서는 더 좋은 일들이 많이 일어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자주 돌아다녀도 옆집에는 누가 사는지 얼굴 한번 보기 힘들더라고요. 이사하는 날 딸아이가 어떤 아저씨가 들어가시는 걸 봤는데 인사에도 무뚝뚝하고 표정도 굳어있는 게 되게 무섭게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오며 가며 볼 법도 한데 얼굴을 도저히 볼 수가 없어서 이사 왔으니 인사라도 드릴까 싶었어요. 요즘 세대들은 옆집 사람 누군지도 모르고 산다지만 우리는 그런 나이가 아니잖아요. 제가 작게 반찬 가게를 하나 하고 있어서 양념게장 한 통 담궈 인사드리러 갔어요. 초인종을 누르니 대충 어림잡아 70대 정도 돼 보이는 아저씨 한 분이 나오시더라고요. 옆집에 이사왔다 이제 인사드려서 죄송하다 하면서 게장을 건넸는데 이렇게 많이는 필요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도 사람 준비해온 성의가 있는데 생각이 들어서 아내분이랑 같이 나눠 드세요. 좋은 게로 담궜어요. 이야기를 했죠. 감사하다고 딱딱하게 이야기하시면서 들고 들어가시기에 그냥 조금 무뚝뚝하신 분이구나 생각이 들었어요.
한 10분 있었나? 바로 집 초인종이 울리기에 봤더니 옆집 남자분이시더라고요. 제가 한 통에서 가져다 드렸는데 절반만 덜어내고 다시 가져오셨기에 게장 안 좋아하시냐? 물으니 혼자 살아서 이건 다 못 드신대요. 그러면서 천혜향을 2개 얹어주시더니 감사하다고 하시고는 쌩하니 가버리시더라고요. 괜히 와이프분 이야기를 해서 내가 실례를 했구나 싶었는데 사과할 틈도 없이 그냥 가버리셔서 조금 민망하기는 했어요. 며칠 왔다 갔다 하면서 보니까 따로 같이 사시는 가족들도 없으신지 집에 누가 오가는 걸 보질 못하겠더라고요. 괜히 마음이 쓰여서 나이도 있는데 게장을 가져간 거 보니 그래도 식사는 집에서 하시는 것 같아 싶어 반찬을 조금 쌌어요. 뭐 대단한 건 아니고 그냥 가게에서 파는 거 조금 조금 담아서 딸아이에게 드리고 오라고 했죠. 괜히 줘서 뭐 하냐 한 소리 들었지만 그래도 혼자 사는 남자가 불쌍한 거다 달래서 들려보냈어요. 그랬더니 이번에는 감을 2개 받아왔더라고요. 푹 익을 듯 말 듯한 대봉감을요. 그 이후로 의좋은 형제처럼 저는 반찬을 가끔 가져다 드리고 옆집 아저씨는 과일이나 떡 같은 걸 조금씩 챙겨주셨어요. 따로 얼굴을 마주보고 이야기할 건 아니었고 별 말씀이 없으신 분인지 고맙다 맛있다 이야기만 하시더라고요. 일을 끝마치고 얼른 와서 손주를 보며 어르고 있는데 며느라기가 이야기하더라고요. 옆집 아저씨랑 친구하시면 좋겠다고요. 그래서 반찬 좀 챙겨주고 과일도 받고 그러고 있다니까 아까 엘리베이터를 같이 타고 올라왔는데 손주를 그렇게 이쁘게 보셨대요. 그러더니 잠깐 기다려보라면서 집으로 들어가서 외국 과자랑 간식 같은 걸 한아름 들고 나와서 주셨다고요. 두 분이서 친하신가 봐요 하기에 그냥 말이 없다 말없이 주고받고 하고 있다니까 엄청 수다스럽게 아이한테 말을 거셨다고 하더라고요. 고마운 마음에 갈비찜을 좀 해서 가져다 드렸더니 이번에는 아이 내복 같은 걸 하나 들고 나오셨어요. 무엇냐 물으니까 손주가 저희 집 애랑 나이가 비슷한데 애기 사이즈를 잘 모르고 사서 작게 산 것 같다고 가져가라고요. 아니다 이걸 어떻게 받냐 손사래를 치다가 또 말없이 묵묵히 받을 때까지 주실 기세로 들고 계시기에 들고 왔어요. 딸아이는 그 집 아저씨 이상한 것 같다고 무섭게 생겨서 인상 팍 쓰고 다니더니 또 애는 엄청 좋아하나 보다고 하더라고요. 아들 내외가 놀러와서 같이 저녁 먹기 전에 집 근처를 산책하고 있는데 처음으로 밖에서 아저씨를 마주쳤어요. 한달음에 달려오시더니 저희 집 애 이름을 부르면서 너무 예쁘다고 하는 거예요. 아이를 이렇게 좋아하시는 걸 보니 손주가 엄청 예쁜가 봐요 했죠.
아이 사진을 보여주면서 손주인데 아들 내외가 잘 안 온다고 보고 싶은데 사진만 간간히 보고 있다고 하는 걸 보는데 마음이 짠한 거 있죠. 식사하셨냐고 물었더니 아직 안 했다고 하셔서 그럼 같이 드시러 가자고 했어요. 좀 오지랖일 수 있지만 혼자 밥 먹는 게 얼마나 외로운지 아니까요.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아이를 너무 예뻐해 주시고 또 아들도 저희 엄마랑 친구처럼 지내달라고 이야기하면서 넉살 좋게 자리가 마무리됐어요. 그 이후로 제가 더 마음이 쓰이는지 딸 심부름 시키지 않고 무조건 제가 반찬을 가져다 주고 있어요. 식사 한번 하고 나니까 마음의 문을 여신 건지 저한테도 수다스럽게 말이 많아지셨더라고요. 그러다 얼마 전 반찬을 드리는데 쭈뼛거리면서 저한테 식사 한번 하자고 하더라고요. 너무 고마워서 밥 한번 사고 싶다고 말이에요. 근데 그 이야기를 하는데 뭔가 부끄러운 소년 같은 표정을 지으시는 모습을 보면서 그냥 고맙다는 의미가 아니구나 직감했어요. 저도 그분이 싫지 않아서 그날 데이트 같은 둘만의 식사를 하고 나서 지금은 딸아이가 없을 때 그 집에 가서 같이 놀고 친구처럼 지내요. 사실 친구보다는 연인에 가깝지만 나이도 있고 하니 어떻다 이야기를 꺼내기가 참 어려운 것 같네요. 그래도 둘이서만 있으면 이제 무뚝뚝하지 않고 오히려 더 수다스럽고 청년처럼 짓궂고 또 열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기도 해요. 아직 아이들에게는 말하지 못했지만 옆집에 살면서 이렇게 인연이 닿을 줄 몰랐네요. 생각보다 찾아 헤매던 인연은 아주 가까이에 있었나 봐요. 오늘은 저희 같이 영화 보러 나가기로 했는데 뭘 입을지 벌써 설레네요.